타하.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데뷔하시고 이천이십삼 년 삼월에 백 일이네요. 시간은 과연 어떤 것일까요? 타로님 데뷔하셨을 때는 이천이십이, 아, 이십이 년 십일월인데 벌써 이십삼 년 삼월이네요. 백 일 축하드리고 앞으로 이백 일, 삼백 일 때도 재밌게 놀아요. 저희 타마다는 백 일 때도 천 일 때도 있을 겁니다. 앞으로 열심히 방송해주세요. 열심히 키리노키 만들게요. 그리고 애교해주시면 키리노키 잘 따드릴게요. 응, 안 해. 응, 안 해. 안 해. 응, 절대 안 해. 내가 왜 해? 안 해. 으, 노예 이 호께서, 노예 이 호가.